모두 빠뜨려주마. 원래 겁쟁이들이 정만 크지. 떠오른다. 돌격! 암흑 속으로 어둠에서 벗어난다. 죽음은 바람과 같이 늘 내 곁에 있으니 멍청한 데는 약도 없지. 넌 이미 죽어있다. 단지 아직 깨닫지 못했을 뿐. 겨우 가야. 내가 돌아왔다. 뛰어봐. 움직이는 걸 쏘는 게 더 재밌으니까. 하나로 패고 다른 하나로 봉인하리. 보황! 보이지 않는 검이 가장 무서운 법. 네 능력을 입증해 볼 테냐. 내가 왜?